짠! 안녕하세요. 버스 광고 회사 명진의 홍반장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사실 처음 이렇게 찍어봐요. 서툴고 좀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광고하면은 어떤 거 먼저 떠오르세요? 이제 쉽게 떠오르는 게 온라인 광고 쪽이죠? 뭐 릴스, 쇼츠, 블로그, 오프라인 쪽은 전단지 혹은 현수막. 근데 그 중에 최고봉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버스 광고입니다. 버스 광고의 장점이 무엇이냐? 바로 움직이는 현수막이라는 거죠. 저렇게 버스들이 우리 업체에 현수막을 걸고 끊임없이 광주 시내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광고주님들이 원하시는 지역을 타겟팅해서 그쪽으로만 이렇게 돌아다니는 노선을 직접 선택하실 수도 있고, 선택하시기 어려우면 동네만 말씀해 주시면 첨단이면 첨단, 충장로면 충장로, 서구, 남구, 북구, 광산구 그쪽으로 이렇게 버스가 돌아다닐 수 있는 노선을 잡아서 추천해 드립니다. 아! 광주 에프씨다, 에프씨! 아, 주장 이민기 선수님 너무 멋있어요. 피디님한테 필요한 광고 여기 있어요. 탈모를 위한 전통 헤드 스파. 아, 먹고 싶어요. 풍청장어. 봐보세요. 사진도 wrapping지에다가 이미지가 나오게 되면 먹음직스럽게 사진 연출도 가능합니다. 버스 광고 부착 궁금하시죠? 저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날씨도 더우신데 힘드시죠?
덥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어떤 업체들이 주로 부착되고 있나요?
가리진 않지만 뭐 병원, 음식점, 정비소, 아파트, 소상공인 분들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폭이 많이 넓어진 것 같습니다.
아, 정말로 그 버스 광고를 다양하게 시도하고 계시나 봐요. 다양한 업체들에서. 업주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게 한번 부착하면 오래 가나요? 뭐 이런 질문을 조금 해요.
오래 가기도 하고요. 저희가 이제 관리도 계속 해드리기 때문에 유지하는 데는 걱정이 없습니다. 너무 훼손됐다 싶으면 새 걸로 다시 붙여드립니다.
검수는 어떻게 조금 이루어지나요? 한 달에 몇 회 정도?
어, 계속 한 분은 계속 검수만 하고 저희는 거의 부착만 하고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네. 아, 우리가 버스 광고를 의뢰를 하면 어디에 붙어 있느냐? 버스 측면이 이렇게 있어요. 이쪽은 가장 저렴한 부위인 뒷골면이라고 해요. 좀 부위가 작지만 그래도 여기는 이름이나 전화번호 이렇게 딱 간단하게 색감만 잘 집어넣으시면 충분히 눈에 띄시고 저렴한 가격에 광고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인도면이라 해서 이렇게 문하고 이 벽 쪽하고 함께 광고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인도면은 뭐가 좋으냐? 사람들이 이쪽에서 거즘 버스를 기다리죠. 그리고 이렇게 타죠.
그리고 내릴 때도 이렇게 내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거의 인도에 차를 기다리시는 분이나 거리를 걸어 다니시는 분이나 요럴 때 이쪽을 더 보기가 쉬워요. 이번에는 차도면을 보실게요. 와, 엄청 커요. 제 몸짓만 하죠? 이렇게 현수막보다 더 큰 사이즈로 쭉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차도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건너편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오거리 쪽에 대각선에 계신 분들이나 워낙에 크기가 크기 때문에 멀리서도 어 저런 광고가 있구나 하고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 이런 질문들을 저한테 하세요. 근데 버스는 이렇게 그냥 휙 지나가 버리면 끝 아니에요? 띠! 아닙니다. 버스는 정차에 있기도 하고요. 특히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골목이나 이런 데서는 더 천천히 운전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하면서 어 저런 버스가 있구나, 저런 광고가 있구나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버스의 좋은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렇게 광고가 수시로 내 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서 있든 걸어 다니든 이럴 때 버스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자꾸 내 눈에서 그 광고가 보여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브랜드 인지도 상승 효과가 있는 거죠. 자, 홍반장과 함께 알아본 버스 광고 어떠셨나요? 버스 광고는 브랜딩화하기 좋습니다. 워낙에 버스 광고 자체 이미지가 고급화가 돼 있거든요. 저희 이미지라든지 이런 글귀 같은 거를 하나를 쫙 써놓고 딱 붙여놓으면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현수막이나 전단지보다는 뭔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아, 우리 업체도 버스 광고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버스 광고회사 명진의 홍반장을 많이 찾아주세요.